안녕하세요. 깡, 깡통 통조림입니다. 오늘은 에그스크램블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에그스크램블이 그, 어, 그 뭐니, 되게 간단해서 영상을 안 올릴까 생각도 해봤었는데, 어, 그냥 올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준비물 소개해볼게요. 첫 번째로 에그스크램블 토핑. 저는 마블링을 흰자, 흰자도 넣어서 마블링을 해줬어요. 그리고 그릇. 저는 에스에이치엠 공육이팔님 분 거 봤고요. 이렇게 그릇 준비를 해주시고요. 어구, 어머. 그리고 레진을 준비를 해줍니다. 저는 중, 아, 그 미사사 레진 때 그거 쓰려다가 그거 잘 안 나와서 그냥 요거 중 새거 쓸게요. 그리고 섞을 판이랑 섞을 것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만들어 볼게요. 우선은 어구, 레진을 일 대 일로 짜줍니다. 경화제 조금만 짜주셔도 돼요. 조만간 작품 소개 올릴게요. 주제 이렇게, 어머, 이렇게 띄어서 짰니? 해주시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에그스크램 넣을 건데 우선은 양을 조금 맞춰줄게요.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를 이렇게 부어주고요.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레진이 많으면은 안 예쁘기 때문에 어, 레진 적게 해주셔야 예뻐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완성인데요. 저는 부족해서 더 해줄게요. 그릇이 큰데 적으니까 안 예뻐요. <laughs> 다 쪼그라들기 때문에. 음. 아.
네, 일 대일로 섞어주시고요. 밖에 아무도 없는데 뭔 소리가 났죠, 중간에. 뭔 소리지? 무서워. <laughs> 갑자기. 대박. 아무도 없는데. 저는 아무도 없을 때만 영상 찍거든요. 자, 아빠, 할머니, 엄마 다 밖에 계시는, 밖에 외출하셨는데, 저 빼고, 저 빼고 외식을 하셨는데, 외식을 하시러 가셨는데, 어, 무섭게. 친구 집에 놀러 간 사이에, 아, 맞다. 파슬리 표현제도, 파슬리 표현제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깜빡했다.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파슬리 표현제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잘 다듬어 주시고, 위에 표현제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. 네. 이런 식으로 파슬리 표현제 가루 올려서 이렇게 완성을 시켜줍니다. 이상으로 에그스크램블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